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사정으로 운이 침체가 되는 그런 시기가 한 번씩 찾아옵니다. 그럴 때라든지 또 지금 전개되는 그런 운세를 조금 다른 차원으로 변화를 줘야 될 그런 필요가 있을 때 우리가 시도할 수 있는 손쉬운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가 우울할 때는 시장이라도 좀 나가서 사람들 북적거리는 것 보라는 말이 있는데요. 그것이 운세적인 관점에서 봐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. 지금 전개되는 그런 운과 좀 다른 반전의 그런 운이 필요할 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여러분께서 휴일이나 시간이 나실 때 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텐데요. 첫째, 의복을 여러분들 옷장에 있는 옷 가운데 제일 밝은 옷을 하나 골라보십시오. 그 다음에 자신의 동선과 전혀 겹치지 않는 곳을 정하셔야 되는데요. 예를 들어 서울을 예로 들으면 여러분들 집과 직장 혹은 개인적인 그런 동선이 주로 종로에 집중된 그런 분이시라면 이 종로와 전혀 겹치지 않는 동선, 예를 들어 강남이나 강동구나 양천구 이런 식으로 전혀 다른 곳을 목적지로 일단 정합니다. 그 다음은 여러분께서 가급적 활력 있게 사는 사람의 기운을 또 최대한 흡수할 수 있도록 이런 풍수 방법의 시도에서는 이 자가용보다는 대중교통을 선택을 하신 후에 여러분께서 목적지를 바람을 쐬러 가는 것인데요. 우리의 눈이 오행에서 목, 즉 나무입니다. 그리고 이 눈에 담는 만큼 여러분께서 장래 성취할 그런 결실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 눈에 많이 담아 오셔야 되는데요. 멋진 건물들, 또 화려한 장식품들, 그리고 어두운 환경보다는 환하게 빛이 나는 곳을 주로 목표 지점으로 정하실수록 좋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께서 목적지에 도착한 곳에서 시장이나 또 쇼핑 상가가 있다면 역시 꼭 동선에 넣어주시면 아주 좋고요. 이유가 있는데요. 시장이나 또 이 상가의 공간은 내가 꼭 지출을 하지 않아도 그곳은 어떤 곳일까요? 그곳은 가장 돈의 어떤 흐름이 좋고 또 실제로 돈의 흐름이 많은 그런 공간들이거든요. 재물의 기운이 소통이 제일 왕성하게 잘 되고 있는 곳이죠. 그래서 그 기운이 나에게 또 흡수가 되는데 유리한 그런 환경을 뜻하거든요. 이런 이유로 제가 로또도 될 수 있으면 장사 잘 되는 그런 판매점을 이용을 하고 말씀을 드리는데요. 그 다음 여러분께서 그곳에서 약간의 소비 행위, 예를 들어 식사라든지 또 간단한 물건 구매 아주 좋습니다. 집에 돌아오신 후에 A4 용지를 하나 꺼내셔서 일심봉청 만사형통, 일심봉청 재물성취라고 적으신 후에요. 여러분께서 출생한 연도를 경자생, 정미생 이렇게 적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자신의 이름 석자를 될 수 있으면 좀 크게 적어주시고요. 여러분께서 적은 그 글씨의 크기만큼 또 운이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시고 될 수 있으면 자신의 이름 석자를 좀 크게 적어주시면 좋습니다. 제일 끝에는 자신의 운세 반전시킬 이런 목적으로 또 이런 방법으로 오늘 하루 보낸 이런 날짜를 적어주시면 되겠죠. 글씨를 다 적으신 이 A4 용지를 세 번 여러분께서 차례로 접어주시면 그 속은 8등분이 되어 있을 겁니다. 이때 8등분이 되어 있는 이 속은 구단구궁의 숫자, 즉 유아복무를 뜻합니다. 귀인이 나를 도와주는 그런 숫자인데요. 울다 울다 지쳐 잠든 아이에게 어머니가 나타나서 젖을 물려주는 그런 운세를 뜻하는 구단구궁의 숫자입니다. 귀인이 도움을 주는 그런 운세를 뜻하는 숫자지요. 여러분께서 그 세 번 접으신 이 종이를 집안에 있는 그 책을 하나 고르신 후에 주로 새 책이 좋고요. 고르신 그 새 책의 55페이지에 이 접은 종이를 그 속에 넣어서 보관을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해보시면 효과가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이 종이는 변화가 생길 때까지 보관을 하신 후에 돈운이 좋아졌다든지 또 인덕이 좋아졌다든지 기분 좋은 일이 생겨서 확실히 좀 반전된 그런 운이 좀 체감이 될 때 그때까지 보관을 해주시고요. 그렇게 기분 좋은 일이 생긴 그날 이 종이를 빼셔서 그때 버리시면 됩니다. 오늘 간단히 여러분들과 함께 그 운세를 반전시키는 우리가 그 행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 하나 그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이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풍수 방법으로 여러분들의 운들을 반전시키는데 작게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. 여러분께서 좋아요와 구독으로 또 이런 정보들을 실시간 무료로 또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